오늘은 고난도 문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어근에 관해서 좀 깊게 공부하겠습니다. 이런 문제가 학교 시험에 많이 나오거든요. 어떤 문장을 형태소로 분석할 때 실질 형태소랑 의존 형태소인 경우를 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시에 해당되는 거야. 그러니까 실질이면서 의존인 경우를 찾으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선 여러분 실질인데 의존이니까 일반적인 치환은 안 되잖아. 왜냐면 그거는 의존은 아니잖아. 그죠? 그러면 이 예문에서 보면 가을 이런 건 안 되잖아. 왜냐면 얘는 실질이긴 한데 의존이 아니잖아. 그래서 이런 건 빠지는 거예요. 그럼 뭘 쓰는 거야? 오늘 여러분 생각할 수 있는 게, 어, 그럼 이거 동사, 형용사, 어간 말하는 것 같은데? 어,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쓰는데 근데 주의할 게 있어요, 여러분. 왜냐면 이거는 실질 형태소이면서 의존 형태소를 쓰라고 할 때는 형태소 단위에서 분석하는 거라서 이거는 어간만 보면 안 되고 어간의 어근을 살펴보는 거예요. 뭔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때 어간을 그냥 쓰시면 안 돼요. 왜냐면 여러분 이거 어간 그냥 쓰잖아. 그럼 어떻게 돼버리면 높으로 다에서 다를 빼는 게 어간이니까 높으로라고 쓴다고 답에. 근데 높으로 쓰면 안 돼요. 왜냐면 그거는 어간이고 이 문제에서는 어간의 어근을 쓴다고. 왜냐하면 이거 보세요. 이게 어, 어간 같은 경우 볼 때 여러분 예를 들면 동사 형용사가 합성어인 경우도 있잖아. 그런 경우는 어근이 두 개 있으니까 그냥 어간을 쓰면 하나를 쓰게 된다고. 근데 이거는 지금 여기는 존재하는 모든 어근을 다 구분해서 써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높으로구나 해서 높으로까지만 하나만 쓰면 되는 게 아니고 높 따로 써야 되고 푸르다 해서 풀을 따로 써야 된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죠? 이거 되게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학생들 중에 상당수가 이 답 쓸 때 그냥 높으로 이렇게 어간을 써버리면 이게 틀려요. 왜냐면 이 문제는 형태소 단위에서 더 잘게 쪼개는 거야. 쪼개는 거야. 특히 또 파생어 같은 경우는 어근과 접사가 있잖아. 이때는 어근만 쓰면 되는 거예요. 다시 실질 형태소에서, 아, 실질 형태소이면서 동시에 의존 형태소인 경우를 찾아라. 이런 문제 나오면 동사 형용사로 들어간 건 잘했는데 거기에서 어간을 쓰는 게 아니고 어근을 쓰는 거라고. 그 차이는 합성어 같은 경우 존재하는 모든 어근을 다 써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파생어 같은 경우는 접사 빼고 어근만 쓰는 거라고. 이해됐죠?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게 이 비자립적 어근이라는 거예요. 뭔지 알겠습니까? 예를 들면 이런 단어죠. 시원하다. 시원과 하다가 있거든? 그래서 하다는 접사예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고, 우리가 시원하다고 할 때 그 어근, 영어로 말하면 쿨이죠. 쿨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이 시원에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혼자 쓸 수 있니? 오늘 날씨 시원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 혼자 못 쓴다고. 이런 거를 어, 비자립적 어근이라 그럽니다. 이해됐습니까? 어간하고는 약간 구분합니다. 왜냐면 어간은 그 자체로 활용이 되죠.
높다, 높고, 높아서. 근데 시원은 하다라는 접사 말고는 자유롭게 활용이 안 되기 때문에 두 개를 다르게 보는 게 일반적으로 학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이런 문제 나오면 어간의 어근을 먼저 봐서 합성어형 같은 경우는 그 어근 다 써야 되고, 파생어 같은 경우는 어근만 쓰면 되고 접사 빼고 그거만 찾으면 되는 게 아니라 혹시 비자립적 어근이냐 그까지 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 상당히 수준 높은 문제입니다. 난이도 높은 거예요. 선생님 이해하겠죠? 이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시원하다에 하, 시원하까지, 높으다에 높으로 딱 써버리면 그건 어간만 쓴 거라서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랑은 답이 달라집니다. 뭔지 아시겠죠? 어. 자, 다시 한번 실질 형태소이면서 의존 형태소인 경우를 찾으라는 건 어근을 찾으라는 거기 때문에 그냥 어간을 쓰면 안 된다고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어. 비자립적 어근이라는 말 좀 처음 나왔으니까 같이 좀 공부 좀 할게요. 비자립적 어근은 말 그대로 어근이에요. 뜻이 있는데 혼자는 못 써요. 얘는 접사나 어미나 별도의 어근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망하다, 착하다, 깨끗하다 이런 단어가 있죠? 하다가 전부 접사야. 그럼 망, 착, 깨끗은 분명히 뜻이 있죠. 깨끗하다, 우리가 영어로 클린 그러면 깨끗의 의미가 있는 거지 하다에 클린이 있는 건 아니잖아. 그런데 이런 것들은 단독으로 쓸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런 걸 비자립적 어근이라고 하는 거야. 이 뒤에 하라고 하는 접사 또는 다라고 하는 어미가 왔을 때 완벽해지는 거예요. 이런 걸 비자립적 어근이라고 하는 거고, 용언의 어근하고는 구분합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보슬비. 보슬은요, 사전 찾아버리면 보슬거리다의 어근이거든요. 그러니까 왜 비가 성기고 가늘게 천천히 오는 모양인데 느리고 오는 모양인데 이거는 단독으로 쓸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오늘 비가 보슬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슬은 보슬비라고 이렇게 뒤에 반드시 별도의 어근이 필요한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 아까 우리가 시험 문제 나왔었죠. 실질 형태소이면서 의존 형태소인 경우를 찾아라 그러면 여러분 이런 것만 찾으면 안 되고 이 보슬도 해당이 되는 거예요. 정답에 보슬도 넣어야 된다고. 그래서 비자립적 어근까지 나오면 잘 보셔야 돼요. 용언의 어간 말고 비자립적 어근일 때는 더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음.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거죠. 합성 용언인 경우, 즉 합성어나 파생인 경우에는 형태소 분석 시에 주의해야 돼요. 예를 들면 검붉다 이런 단어가 있으면 실질 형태소이면서 의존 형태소인 경우는 어근을 쓰는 거라서 검하고 북을 써야 돼요.
이거는 리을 기역이니까 여러분 뒤에 거로 발음하는 거 알죠? 건북다야, 건북다. 건불다가 아니라. 자, 그런데 어간만 쓰는 경우는 건북다에서 다만 빼면 되잖아. 건북이잖아. 답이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 이 문제에서는 일 번 형태 쓰는 겁니다. 이 번 쓰시면 안 됩니다. 자, 또 파생어 볼게. 파생어는 접두사나 접미사가 있고 그 가운데 어근 있는 거잖아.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짓발. 이것도 비 이것도 보시면 이게 지금 단독으로 쓰면 이거는 밟다입니다. 밟다. 근데 물론 이건 시가 있으면 연음돼가지고 바, 짓밟히다지만 단독 쓰면 밟다야. 자, 이 짓밟히다를 보시면 얘가 접두사잖아. 얘 접미사잖아. 얘가 어근이잖아. 그래서 실질 형태소이면서 의존 형태소인 경우를 찾으라고 하면 이 밟다에 밟만 쓰는 거야. 이게 어근이거든요. 그렇지만 어간을 쓰라고 그러면 접사까지 포함하는 거야. 짓밟히다에서 다 뺀 거죠. 답이 완전 달라지죠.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치솟다 해볼까? 치솟다도 실질이면서 의존인 경우에는 솟만 되는 거야. 솟다. 거기 앞뒤에 접두사 접미사가 온 거니까 어근은 솟만 쓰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솟아오른다는 건 여기에 의미가 있는 거란 말이야. 그렇지만 어간을 쓰라 그러면 치솟다에서 다를 뺀 치솟까지 쓰니까 답이 달라지게 되겠죠. 뭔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실질 형태소와 이면서 의존 형태소인 경우를 찾으라고 하는 거는 이 합성어 파생어에서는 어근만 해당되는 거니까 주의해야 되고, 그 다음에 비자립적 어근인 경우에 그 지금 접사를 뺀 부분 있죠? 그 부분들이고, 여기서는 이렇게 비통사적 합성어인데 이런 경우 뒤에 있는 어근을 뺀 요 보슬 같은 경우를 답에 써야 되기 때문에 주의를 요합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 정리하고 끝낼게요. 보통 이제 고이 문법 시간에 실질 형태소이면서 의존 형태소인 경우를 모두 찾아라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이때 어간의 어근을 쓸 때 합성어 파생어인 경우에 합성어는 존재하는 모든 어근을 다 써야 된다는 거, 파생어인 경우에는 접사를 빼고 쓴다는 거 주의하고, 비자립적 어근도 신경을 써야 된다는 겁니다. 많이 나오는 문제니까 신경 쓰셔야 됩니다. 수고했습니다.